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그 다육이들 하엽 정리 좀 해주겠습니다. 여름에 여러분들 하엽 정리 꼭 꼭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그 목대에 곰팡이 생기고 다 상하게 돼요. 네, 지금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요 태양금이에요. 얼굴 너무 이쁘죠, 색깔이. 예, 잎장이 이렇게 얇은 아이다 보니까 하엽이 정말 잘생기는 아이입니다. 지금 하엽 정리 싹 해줬더니 요렇게 목대를 시원하게 드러냈습니다. 네, 이렇게 시원하게 목대에 그 바람 통하게 해주지 않으면은 그 습하고 그 통풍 안 되고 그러다 보면 곰팡이 생기고 그쪽 부분부터 목대 상하게 되는 거죠. 네, 이것도 보시면 속에까지 해서 깨끗하게 하엽 정리 싹 해줬습니다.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. 통풍 잘 될 것 같아요. 네. 이것도 태양금 아주 깨끗하죠. 시원해 보이죠. 보시기에도. 네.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목대에 시원하게 돌출될 수 있도록, 아우, 얼굴 정말 예쁘네요. 태양금 색깔 좀 보세요. 이렇게 하엽 정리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것 좀 보세요. 하엽이 이렇게 많아요. 바람도 정말 안 통하게 생겼죠. 벌써 보시기에도. 이것 좀 보세요. 아우, 얼마나 답답할까요? 바람도 안 통하고. 네, 이렇게 하엽을 떼다 보면은 분명히 이제 곰팡이 보입니다. 곰팡이균이 아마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얼굴 상하고 목대 상하고 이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방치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꼭 미리미리 하엽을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우리 다육이들 여름 나는데 좋을 것 같아요. 물을 주지 말고 이거 보세요. 곰팡이. 시원하게 좀 다 띄워줄게요. 얼마나 답답했을까요? 멀로인데 멀로도 이렇게 목대가 두껍죠. 요런 아이들 이제 이렇게 하엽 좀 정리 다 해가지고 목대 있는 쪽으로 바람 좀 시원하게 통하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물을 주기 전에 하엽 정리를 해주면 좋아요. 그러면 더 잘 떨어지거든요.
얼굴도 이제 가능하면 만지지 마시고. 네, 이거 보세요. 하엽에 이렇게 곰팡이 생겨 있죠. 이렇게 하엽 정리 다 하신 다음에 그 곰팡이 그 제균제를 좀 뿌려주면 좋겠네요. 이렇게 곰팡이 생기고 있습니다. 네. 네. 아이고, 이렇게 다 떼어주니까는 이제 목대 부분에 이제 시원하게 바람도 잘 통하고, 예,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하엽 정리를 한 다음에는 뿌리가 이 하엽 떼느냐고 많이 흔들렸을 거거든요. 그럴 때는 스프레이로 물을 살짝 줘서, 예, 뿌리도 조금 고정시켜 주면 좋고요. 네, 깨끗하게 정리됐습니다. 바람 숭숭 잘 통해 보이죠? 네. 아유, 아주 보기에도 시원하네요. 네, 이렇게 여러분들도 그 다육이 관리하시는 것 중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가 또 하나가 이렇게 하엽 정리 깨끗하게 해주는 거죠. 가이아, 예. 우리, 예. 꽃 올라왔던 거 꽃대 잘라준 것도 이렇게 말라 있으면은 이제 이럴 때 떼어주면 좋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 다육이 얼굴 상하지 않게, 목대 상하지 않게 이제 잘 해주시려면은 이렇게 하엽 정리 필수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, 예, 말씀드리고, 저는 계속해서 오늘 하엽 정리를 좀 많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은다육이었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